자, 이제 여자 중학교부 200m 준결승 3조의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신규리 선수, 황세정, 강민경, 배윤진, 이은빈, 진수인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김민아, 여슬아 선수는 출전하지 않습니다. 자, 이 3조에서는 지금 배윤진 선수와 또 이은빈 선수, 이 100m에서 동메달을 획득했던 선수가 배윤진이었고요.
배윤진 선수가 어제 100m에서 동메달을 땄는데 제가 육안으로 보기에는 컨디션이 그다지 좋아 보이진 않아요.
네. 네.
왜냐하면은 배윤진 선수가 신장이 상당히 계속 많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신장이 많이 커지게 되면은 아무래도 부상을 좀 많이 따라다니거든요.
네.
그래서 이은빈 선수는 어제 100m 금메달리스트고요. 어제 말씀드렸지만은 중학교 3학년인데 지금 보이고 있는 604말도 이은빈 선수는 한 번도 패하지 않았어요, 올해.
그렇죠. 네.
그래서 전승으로 어제 100m까지 또 금메달을 획득했거든요.
네.
오늘 200m까지 만약에 금메달을 딴다면은 말 그대로 무패로 중학교를 졸업하게 되는 거죠.
<laughs> 네. 자, 출발합니다. 200m 여자 중학교부 준결승 마지막 3조의 경기입니다. 상위 2명의 선수만이 결승에 진출 확정을 짓습니다. 아, 역시 이은빈 선수 스피드 살려내면서 직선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직선주로 자, 배윤진과 이은빈 선수로 보이는데요. 자, 이은빈 선수가 1위, 그리고 배윤진 선수가 2위로 결승선을 통과를 합니다.
네, 배윤진 선수를 앞에 놓고 보면서 달렸던 이은빈 선수가 마지막 피니시를 앞두고 가슴을 내밀면서 1위로 들어오잖아요.
네.
그게 바로 이제 노련한 경기 운영이죠.
네.
1위로 들어오게 되면은 결승전에서 좋은 레인을 부여받으니까 이은빈 선수, 배윤진 선수 아직 중학교 1학년이고요.
네.
그런 경기 경험이 좀 부족하죠.
그렇죠. 0.1초 차이로 자, 준결승 3조에서 1위로 통과한 이은빈 선수입니다.
배윤진 선수는 초등학교 때 200m 한국 기록을 수립을 했었죠.
네.
어쨌든 뛰어난 선수고, 이은빈 선수는 올해 챔피언이고요.
네. 네.
그러나 이은빈 선수는 경기 경험이 아무래도 배윤진 선수보다 많잖아요. 중학교 3학년이니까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은빈 선수 보세요. 지금까지 배윤진 선수 앞서 있었잖아요.
<laughs> 2살 언니인 이은빈 선수가
그러나 마지막에 조금 스퍼트하면서 1위로 피니시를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자, 좋은 배정을 받게 되면은 결승 경기에서 유리하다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준결승 3조 1위로 통과한 이은빈 선수였고요. 자, 배윤진 선수와 이렇게 되면은 오늘 결승전에서 또 선의의 경쟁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여자 중학교부 200m 준결승전 1조부터 3조의 경기까지 함께했습니다.